고무줄을 허리단에 고르게 분산시켜 주었습니다. 요때 이렇게 잡아당기면서 고무줄을 분산할 때 손이 두 개밖에 없으니까 잡기가 힘들 경우에는 뒤쪽에 고정되어 있는 부위를 이렇게 노루발 밑에 놓으시고 앞 중심선에 먼저 핀을 꽂아서 고무줄을 당겨서 앞 중심선에 맞춰서 핀을 꽂고 요 벌어진 간격을 유지하면서 맞춰 나가시면 쉽게 되십니다. 이 전체에 고무줄을 넣는 건 개인의 취향에 따라서 하시면 됩니다. 안 넣으셔도 되실 분들도 있고 좀 넣었으면 하시는 분 일부만 넣으셔도 됩니다. 전체를 넣지 않고 이렇게 넣으셔서 고무줄과 허리단이 같이 되도록 해주시면 더 좋은데 그렇게 맞추기가 쉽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재봉을 해 가시면 이제 전체적으로 고무줄이 들어가 있는 허리선이 되거든요. 그거는 개인의 취향과 자기 체형에 따라서 일부분을 하시든지 안 넣고 심지를 부착해서 해주시든지 취향 따라 하십시오. 기장은 입어보시고, 이게 좀 롱이기 때문에 입어보시고 너무 길어서 걷거나 할 때 문제가 있겠다 싶으면은 조정을 하셔야 됩니다. 근데 이제 이 디자인 자체는 롱입니다. 미디보다 더 긴 밑단을 오버록을 한번 치십니다. 오버록을 한번 쳐서 내가 단을 올리고자 하는 폭만큼 한번 쭉 다려주시고, 요 오버록선이 그대로 나오면 보기가 싫으니까 이렇게 접어 주셔야죠. 오버록을 한번 치놓으면 이렇게 접을 때 참 잘 접힙니다. 오버록을 치지 않고 접어 가시면 잘 안 돼요. 그래서 밑단을 자연스럽게 둥글리기도 하고, 또 이게 이제 직선인 듯한 곡선이기 때문에 다림질을 원활하게 잘 하기 위해서 오버록을 한번 해주십니다. 안감도 마찬가지입니다. 안감도 밑단 오버록 한 줄 해주시고 단을 접어서 올려주십시오. 폭은 일정하게 해야 되겠고, 다음 겉감과 단차는 취향대로 하지만 너무 차이가 안 나게 하시면 입었을 때 안감의 종류에 따라서 좀 처질 수가 있습니다. 보드레 같은 경우에는 부드럽지만 무게가 있거든요. 그래서 겉감의 재질과 안감의 재질이 서로 다른데 안감이 너무 달라붙거나 또 무거울 경우에는 겉감 밖으로 나올 수 있으니까 그거는 조금 조정을 하셔서 단차가 좀 생기도록 해 주셔야 됩니다. 그래서 허리단 이렇게 됐고, 밑단은 이제 재봉하면 되고요. 밑단 재봉하신 후에 전체적으로 한 번 더 다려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래 만들고 나서 보시면 이 솔기들을 예를 들어서 중간에 다리지 않고 지금 다리겠다 이러면 이 솔기들이 정확하게 안 다려집니다. 그래서 중간중간 가정 사이에서 다려주시기 바랍니다. 밑단을 재봉하실 때는 여기는 다려져 있고 여기는 다려진 선으로 기준으로 해서 길거나 짧을 수 있죠. 그럴 때 요래 쭉 오면서 요 선을 지켜주면서 재봉을 하면 얘는 밀리고 얘는 당겨가니까 본판 밑단을 살짝만 당겨서 맞춰 가시면 됩니다. 살짝만 당겨서 다림질한 선이 꼬이는가 안 꼬이는가 그걸 확인하시면 되죠. 윗판은 오버록을 했기 때문에 더 이상 늘어나지 않을 겁니다. 그래서 밑단을 살짝 당기거나 당기지 않거나 해서 맞춰 가시면 울지 않고 쉽게 가실 수 있습니다.
꼬이지 않고 깨끗하게 가죠. 급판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래서 다리지 않고 하시면 반드시 꼬이거든요. 꼭 다려서 해주시기 바랍니다. 그럼 이제 전체적으로 마무리 다림질만 하시면 옷은 완성이 되시겠습니다.